네, 먼저 오늘 함께해 주실 전문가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부자아빠 부동산연구소의 이철웅 소장님과 함께하겠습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매주 목요일 이 시간에 이슈와 또 고민 소액 투자 물건으로 찾아뵙고 있는 부자아빠 부동산연구소 이철웅 소장입니다. 자, 올겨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사만사온 이랬었는데 요즘에 올해 들은 얘기는 사만사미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었죠. 삼 일 동안 춥고 사 일 동안은 미세먼지 때문에 고생이 많은 그런 시기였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방송을 오다 보니까 날씨는 그나마 좀 훈훈한데 역시 미세먼지가 좀 많이 끼어 있더라고요. 자, 부동산 시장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막 나오는 뉴스 같은 경우 뭐 전세 가격이 뭐 폭락을 한다든지 가격이 떨어진다든지 이런 뉴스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만은 실제 내가 전세 계약에 대해서 계약을 하려고 보면 오히려 가격이 올라와 있는 날씨로 겨울 날씨와는 정반대로 가는 엇박자가 일어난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러한 고민 사연, 궁금증 방송 보시다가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고요. 또 막판에는 이제 소액 투자 물건까지 같이 해드리니까 한 시간 동안 끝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 이철웅 소장님과 함께 이슈 시그널부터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도 방송을 하면서 느끼는 거지만 부동산 상식들 중에서 굉장히 좀 헷갈리고 애매한 상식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동산 상식을 좀 바로 잡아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이철웅 소장님께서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자, 제가 부동산과 관련된 얘기를 하면서 가장 많이 들은 게 뭐냐면은, 자, 첫 번째, 어, 고민 사연부터, 예. 아, 그러면 영상 먼저 보시고 하실 텐데요. 이슈, 어, 이슈 부분을 제가 영상으로 정리한 부분이 있으니까 먼저 영상 보시고 와서 제가 다섯 가지 항목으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최근 몇 년간 집값이 급등하고 급락하며 정부의 각종 부동산 정책이 쏟아지면서 부동산 시장에 대한 근거 없는 논리들이 상식으로 굳어버린 경우가 있는데요. 우리가 진실하다고 믿는 부동산 상식 중에는 엉터리 논리가 상당수입니다. 부동산 상식을 잘못 알면 때로 낭패를 당할 수 있는데요. 특히 잘못 알고 있는 부동산 매매나 계약 상식으로 인해 금전적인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의외로 많은 일반인들이 잘못된 부동산 상식을 가지고 있는데요. 적어도 부동산 계약에 관한 상식은 알아둬야 상황에 맞춰 대처할 수 있습니다. 상식을 깨면 진실이 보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부동산 계약에 관한 상식을 짚어보고 바로 잡아드리겠습니다. 또한 그에 맞는 대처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보셨겠습니다만은 부동산 쪽에서도 굉장히 잘못 알려진 상식들이 많습니다. 이 상식 하나 때문에 오히려 금전적으로 큰 손해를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하나하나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십여 년 동안 가장 많이 들은 질문 중에서 가장 잘못 알고 있고 잘못 알고 있으면 안 되는 내용이 바로 부동산 계약을 하고 이십사 시간 안에 해약이 가능하다, 이 얘기를 가장 많이 들었었거든요. 제 친척 내지는 가까운 주변 분들한테도 굉장히 많이 들었는데, 자, 이십사 시간 안에 해약이 가능할까요? 이러, 이 얘기가 사실 요즘처럼, 요즘 신세대들처럼 에스엔에스로 통해서 만약에 들어왔다 그러면은, 그러면은 제가 뭐 역추적이라도 한번 해보겠는데 전부 구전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 말씀하신 분들한테 제가 누구한테 들었냐, 누구한테 들었냐 계속 최대한 역추적을 한번 해봤는데 그냥 들었다는 거예요. 자, 아주 잘못된 상식입니다. 이거는 절대 이십사 시간 안에 해약이 가능하다? 아닙니다. 그러면은 한 시간 안에 해약이 가능할까요? 이것도 아닙니다. 그럼 일 분 내에? 아닙니다. 자, 계약이라는 건요, 법이에요. 법률 행위입니다. 내가 얼마에 계약하겠다 의사 합의가 되고요. 계약서 쓰고 도장을 찍고 돈을 주고 문 열고 나가다가 다시 돌아서서 아, 이거 아니다 싶어서 이거 계약 해약하겠습니다. 몇 초 안 지났으니까 가능해야 되겠죠. 절대 아닙니다. 자, 계약이라는 거는 무서운 책임에 따른 법률 행위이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안에 계약이 가능하다는 요구는 정말 정말 잘못된 상식이기 때문에 이 이야기는 어디 가서 말씀하셔도 안, 안 됩니다. 이거는 정말 창피한 얘기거든요. 따라서 이 이십사 시간에 계약이 가능하다는 얘기는 이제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말씀을 하시냐면은 우리 어머님, 아버님 연세 좀 많이 드신 분들이 있죠. 막 우겨요. 계약하고 와서 아니면은 집에 가서 신랑한테 얘기해 보니까 아니면 자고 나서 마음이 바뀌어서 어제 오후에 계약을 했기 때문에 오늘 오전까지만 계약을 취소하면 된다. 이렇게 자기는 알고 있다. 그리고 막무가내로 막 우기십니다. 절대 아니거든요. 이거는 법적으로 가더라도 아무런 근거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방송을 보시는 우리 자녀분들이라든지 방송을 보고 계신 부모님들 어디 가서 이십사 시간 안에 계약이 가능하다 이 얘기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정말, 어, 창피함을 당하는 그런 그 지식 수준이기 때문에 절대 얘기를 하시면 안 되는 거고요. 특히나 매매라든지 그 다음에 전세, 또 전세도 뭐 월세 이런 구분은 아예 없습니다. 따라서 뭐 매매는 이십사 시간 안에, 뭐 전세는 뭐 당일 안에 이런 얘기는 절대 틀린 얘기니까요. 어디 가셔서 이십사 시간 안에 계약이 가능하다더라, 해약이 가능하다더라 이 얘기는 본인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한테도 전달도 해주시면 안 된다라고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 사연 한번 좀 보겠습니다. 자, 가계약금은 돌려받을 수 없다?
여기를 또 제가 뭐 있다 이렇게 써도 마찬가지일 것 같은데요. 자, 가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다 없다. 자, 정답은 가계약도 엄연한 계약입니다. 계약을 한 다음에 만약에 해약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계약금을 포기를 한다든지 매도자 같은 경우는 배액을 보상하고 해약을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가계약도 계약의 일종이기 때문에 가계약금은 돌려받을 수 없다가 정답입니다. 따라서 물론 백 퍼센트 다 가계약을 했다고 해서 다 돌려받을 수 없는 건 아닙니다. 가계약도 계약이기 때문에 어, 정식 계약은 아니더라도 뭐 영수증이라든지 이런 쪽에 특약을 넣으시면 돼요. 일단 가계약금은 보통 이제 계약금의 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이제 가계약금으로 가는데 만약에 오억짜리 집을 매수를 한다 그러면 계약금이 십 퍼센트니까 오천만 원 정도가 되지 않습니까? 오천만 원에 보통 가계약금은 이, 이 계약금액의 십 퍼센트, 따라서 한 오백만 원 정도를 이제 가계약금으로 보통 겁니다. 이 계약 같은 경우에는요, 가계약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계약의 일종이기 때문에 가계약금을 걸어놓고 내가 며칠 지나서 생각해봤는데 아 이건 아닌 것 같다 해서 가계약금 다시 돌려주세요 했을 때 특약에 아무런 내용이 없다. 그러면 이건 돌려받지 못합니다. 단 아까 특약에다가 뭐 일주일 정도 시간이 지난 후에 만약에 계약을 내가 안 하겠다고 하는 이런 특약을 넣었을 경우에는 거기다가 이제 본 계약은 무효, 무효로 하고 어, 집주인이나 매수자 손해 없이 그냥 다시 돌려주는 걸로 이런 특약이 돼 있다 그러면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런 특약도 없이 그냥 계약금 오백만 원만 걸어놓은 상태에서 며칠 생각해 보다가 아니었을 경우에는 돌려받을 수가 없습니다. 자, 돌려받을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요. 가계약금을 걸어놓은 상태에서 집주인이 여러 부동산에 내놨는데 또 다른 사람이 이 집을 사겠다고 어, 의사표시를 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가계약금을 받은 사람한테는 집주인이 일단 어떻게 보면은 어, 우선권을 주는 거거든요. 우리 큰 에스오씨 사회계약할 때, 그 계약할 때 대기업체에다가 우선 매수, 우선 협상 대상자 이렇게 지정을 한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가계약금은 마찬가지로 가계약금을 주면은 그 사람이 일 순위 계약권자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이분이 안 했을 경우에 나중에 이분이 일주일 동안 기간을 줬는데 다른 사람이 계약한다고 했을 때 이 사람한테는 안 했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 만약에 또 안 한다고 해버리면 집주인은 한 번의 기회를 놓치는 거가 되겠죠. 따라서 이 계약금, 가계약금을 걸어놓고 계약을 만약에 내가 일방적으로 안 한다고 표시를 했을 경우에는 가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없다라는 게 정설입니다. 자, 다음 한번 사연 한번 보시겠습니다. 전세는 세입자가, 월세는 집주인이 수리를 해준다. 이 얘기도 많이 알고 계시죠? 자, 이거는 어, 정해진 정답으로 없는데 이 이야기가 왜 나오냐면요. 자, 월세는 매달 집주인한테 세입자가 월세를 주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하다못해 소소한 뭐 예전에 뭐 등 하나 나가는 것까지 집주인이 다 수리를 해주고요. 전세는 큰 돈을 들이기 때문에 뭐 조그만 거는 네가 고쳐서 써라 이런 내용들 때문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 현장에서도 통상적으로 월세 같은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도배라든지 또 장판 요 정도는 집주인이 다 해놓은 상태에서 세입자를 맡든지 아니면 이런 조건부로 계약을 하죠. 그러나 전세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집주인이 전세 놓을 때 무조건 도배장판 해주나요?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이거는 어, 계약의 하기 나름이고요. 그 다음에 요즘처럼 세입자가 칼자를 쥐고 있다. 그러면 집주인이 거꾸로 세입자가 얘기를 안 하더라도 내가 도배장판 해줄게. 이렇게 제시를 할 수가 있고요. 일반적인 관행은 전세에 들어오는 세입자가 만약에 도배장판이 지저분하다. 그런 경우에는 세입자가 보통 하는 게 관행이고요. 뭐 싱크대가 너무 낡았다든지 뭐 보일러가 너무 낡았다든지 이런 것 같은 경우는 관행적으로 집주인이 해주는 게 맞습니다. 따라서 법으로 어, 전세는 세입자가 수리를 하고요. 월세는 집주인이 수리를 뭐 해준다. 이게 딱 정해진 거는 없습니다. 관행적으로 어, 월세는 집주인이, 그 다음에 전세는 세입자가 하는 게 일단 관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슷한 맥락인데 어, 전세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그 범위가 좀 넓습니다. 전에 전 시간에 제가 전세권 설정하고 확정일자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전세권 설정했을 경우에는 수선 유지 의무가 세입자한테 있기 때문에 자잘한 고장난 거는 전부 다 전세권자인 세입자가 하는 게 더 맞기 때문에 전세권을 설정했을 경우 세입자의 책임이 조금 더 크다 이렇게 알고 계셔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같은 맥락인데요. 지방은 집주인이, 서울은 세입자가 수리를 해준다. 이 이야기도 제가 굉장히 좀 많이 들었었거든요. 왜냐하면 지방에 계시다가 서울에 올라와서 계약하신 분들이 뭐냐고 뭐라고 하냐면은 당연히 전세를 얻어왔는데 어, 저희 동네는 집주인이 당연히 다 도배장판 수리 다 해주는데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서울에서 오셨던, 부산에서 오셨던, 뭐 충청도에서 오셨던 간에. 근데 지방은 제가 뭐 농담 삼아 말씀드리지만 지방은 인심이 조금 후합니다. 서울은 왜 깍쟁이라고 그러죠. 자, 서울 같은 경우에는 전세 놓는데 집주인이 도배장판 다 해주는 경우는 저도 많이 보지를 못했습니다. 월세는 많이 해주지만, 자, 같은 맥락인데 지방은 집주인이 해주고 서울은 뭐 세입자가 해야 된다. 이것도 법으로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그러나 법 이전에 우리 관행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쉽게 말씀드렸던 뭐 이렇게 상식적인 선에서 지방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가 그렇습니다. 전세를 놓을 때도 어, 집주인이 수리를 다 해놓은 상태에서 세입자를 맞이하는 게 대부분 많고요. 우리 학생들 또 요즘 이제 학기철이라서 지방 가서 뭐 전세라든지 월세 얻지 않습니까? 수리를 다 해놓은 상태에서 얻지만 우리 서울에서 살림집을 얻을 때 어떻습니까? 가서 봤는데 도배장판이 굉장히 지저분해. 그런다고 해서 집주인한테 해달라고 그러면은 집주인이 흔쾌히 해주는 집주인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요즘처럼 분위기가 반대가 됐을 경우에는 집주인들이 해주는 경우도 왕왕 있는데 이거는 같은 맥락입니다. 아까 전세는 어, 세입자가, 월세는 집주인이 이 개념하고 똑같은데 관행적으로는 지방은 집주인이 많이 해주고요. 서울 같은 경우도 월세는 집주인들이 웬만한 수리는 다 해주면은 전세 같은 경우 보통 도배장판이라든지 일회성 소모품 같은 경우에는 어, 세입자들이 하는 게 관행이다라고 보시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내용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동 연장 계약 후에 세입자가 나갈 경우 중개수수료는 세입자가 부담한다. 이 내용도 세입자, 주인, 자, 결론을 말씀드리면요. 굉장히 아전인수격으로 해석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결론을 말씀드린다 그러면은 이 내용은, 어, 이 내용은요. 반은 맞고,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무슨 얘기냐면은요. 자, 일단 자동 연장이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른 용어로 이제 묵시적 갱신이라고 하는데, 만약에 지금 오늘이 십구 년 지금 이제 이월, 오늘이 이십, 이월 이십팔 일이 많이 만기라고 쳐볼게요. 자, 그런다 그러면 이게 만기가 됐다 그러면은 세입자하고 집주인은 만기 전 육 개월에서 최소 일월 전까지는 내가 더 여기 살지 아니면 나갈지 의사 표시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월 이십팔 일이니까 작년, 어, 지난달 일월 말까지는 세입자라든지 집주인 의사 표시를 했었어야 되겠죠. 근데 아무런 이야기가 없었다 그러면 이미 이월 이십일일 지금 지나왔기 때문에 이월 이십팔 일 일주일밖에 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본 계약은 자동 연장이 된 겁니다. 자, 이런 경우에 중간에 세입자가 올 한 뭐 팔월 말까지 팔월 삼십일일까지만 살다가 갑자기 중간에 이사를 나가게 되는 경우가 생겼습니다. 자, 팔월 삼십일 날 집주인한테 이렇게 고지를 합니다. 저 갑자기 사정이 생겨서 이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은 집주인이 보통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당신이 만기 전에 나갔기 때문에 세입자를 구해놓고 나가라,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죠. 자, 이런 얘기는 세입자가 제가 아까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고 말씀드렸는데 세입자가 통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세입자가 이제 부동산에 집을 내놓고 한두 달 정도 기다렸어요. 근데 한 뭐 두 달 만에 나갔다. 예를 들어서 시월 말에 나갔다. 시월 말에 나갔다. 이런 경우에는 세입자가 이야기한 지 삼 개월이 아직 안 됐지 않습니까? 삼 개월이 안 된 시점에서 만약에 나가게 된다 그러면 이런 경우는 세입자가 중개수수료를 부담하는 게 맞아요. 자, 그러면은 묵시적 갱신 자동 연장이 됐는데 만약에 세입자가 중개수수료를 부담하기 싫다. 그런 경우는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통보를 하고 최소한 삼 개월 정도, 삼 개월 정도가 지난다 그러면은 계약이 종료된 것으로 봅니다. 종료가 됐기 때문에, 어, 십일월 말 이후에는 수수료 누가 부담하겠습니까? 당연히 정상적으로 계약이 종료가 됐기 때문에 집주인이 부담하는 게 맞겠죠. 자, 이게 가장 잘못 알고 있는 상식인데요. 자, 계약 종료 이후에 나가게 될 경우 세입자가 아주 막 말한 다음에 급하게 나간다 그러면 중개수수료는 세입자가 내는 게 맞지만은 삼 개월 정도 통보를 하고 집주인이 다음 세입자를 구할 기간이 지난 이후에 세입자가 만약 나가게 되는 경우는 계약이 정상적으로 종료가 됐기 때문에 집주인이 수수료를 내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